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지혜의 오지혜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과일, 바로 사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과는 정말 신기한 과일이에요. 예로부터 하루 한 알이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정말 좋은 과일이거든요. 사과 안에는 펙틴, 유기산, 비타민 같은 영양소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사과 껍질에 영양소가 아주 많이 모여 있답니다. 그러니까 껍질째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럼 사과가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혈관 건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드시면서 혈관 건강 걱정 많이 하시죠? 사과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정말 대단한 역할을 한답니다. 이 퀘르세틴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그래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심장 건강에도 정말 좋고요. 두 번째로는 장 건강과 변비 예방이에요. 나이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사과에는 펙틴과 셀룰로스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식이섬유가 장 속에 있는 좋은 균들을 늘려주고 배변 활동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답니다. 그래서 변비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매일 아침 사과 한 알씩 드시면 화장실 가시는 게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세 번째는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예요. 젊은 사람들만 피부 관리하는 게 아니죠. 우리 어르신들도 피부 건강 챙기셔야 해요. 사과에 들어있는 비타민 C와 유기산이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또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이 우리 몸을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없애준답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꾸준히 드시면 피부도 좋아지고 노화도 천천히 진행되는 거예요. 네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요즘 암 걱정 안 하시는 분 없으시죠? 아까 말씀드린 퀘르세틴이 암세포의 활동을 억제해준대요. 그리고 펙틴은 대장 안에 있는 나쁜 물질들이 오래 머물지 않게 해줘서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사과만으로 암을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지만 꾸준히 드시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다섯 번째는 당뇨 예방이에요. 당뇨병 있으신 분들 혹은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과가 달아서 혈당 올릴까봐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반대예요. 사과의 식이섬유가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막아준답니다. 혈당 흡수 속도를 천천히 조절해주는 거죠. 그래서 당뇨병 발생 위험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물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 적당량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면역력과 호흡기 보호예요. 환절기만 되면 감기 걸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과의 비타민 C와 유기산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줘요.
감기나 독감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거죠. 또 퀘르세틴이 폐 기능을 강화시켜준대요. 그래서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 많은 날에는 더욱 좋겠죠. 일곱 번째는 피로 해소예요. 나이 드시면 몸이 쉽게 피곤하고 지치시죠? 사과에 들어있는 사과산, 구연산 같은 유기산이 피로 물질을 분해해준답니다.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잠도 잘 오게 도와줘요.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아요. 낮 시간에 사과를 드시면 기운도 나고 활력도 생기실 거예요. 여덟 번째는 구강 건강과 다이어트예요. 나이 드시면 이 건강도 중요하잖아요. 사과를 껍질째 씹어 드시면 침이 많이 나와요. 이 침이 입안을 깨끗하게 해주고 구강 건강에 아주 좋답니다. 또 사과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배가 든든하게 차는 과일이에요. 그래서 체중 조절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아요. 간식으로 과자나 빵 드시는 것보다 사과 한 알 드시는 게 훨씬 건강에 좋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사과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껍질째 드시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과 껍질에 영양소가 정말 많이 들어있거든요. 특히 퀘르세틴 같은 항산화 성분은 껍질에 집중되어 있어요. 껍질을 깎아서 드시면 이런 좋은 영양소를 다 버리는 셈이에요. 물론 깨끗하게 씻어서 드셔야겠죠. 흐르는 물에 손으로 문질러 씻으시고 베이킹소다를 조금 푼 물에 담갔다가 씻으시면 더 깨끗해요. 두 번째로 먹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사과는 아침이나 낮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아침 공복에 사과 한 알 드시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활력을 얻을 수 있어요. 점심 식사 전에 드셔도 좋고 오후 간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다만 저녁 늦게 드시는 건 조금 조심하셔야 해요. 저녁에 사과를 드시면 장 운동이 너무 활발해져서 밤에 화장실 가시게 될 수도 있거든요. 또 사과의 유기산이 위액 분비를 촉진해서 속이 쓰리실 수도 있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속이 불편하면 잠도 잘 못 주무시게 되잖아요. 다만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위장이 튼튼하신 분들은 저녁에 조금 드셔도 괜찮을 수 있어요. 오히려 다음날 아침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본인의 몸 상태를 잘 살펴보시고 드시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로 적당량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잖아요. 사과도 마찬가지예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해요.
사과에도 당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이 올라갈 수 있어요. 특히 당뇨병 있으신 분들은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적당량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로 신선한 사과를 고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사과를 고르실 때는 먼저 색깔을 보세요. 빨간색이 선명하고 고른 사과가 좋아요. 그리고 손으로 만져봤을 때 단단한 게 신선한 거예요. 물렁물렁하거나 흠집이 있는 건 피하시고요. 사과 꼭지 부분도 살펴보세요. 꼭지가 싱싱하게 붙어있는 게 좋은 사과예요. 사과 아래쪽을 두드려 봤을 때 통통한 소리가 나면 더 맛있답니다. 다섯 번째로 보관 방법도 중요해요. 사과는 시원한 곳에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냉장고 야채칸에 넣어두시면 오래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하나씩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싸서 보관하시면 더 좋고요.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많이 내뿜는 과일이에요. 이 가스가 다른 과일이나 채소를 빨리 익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과는 따로 보관하시는 게 좋답니다. 여섯 번째로 다양한 방법으로 드셔보세요. 그냥 깎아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실 수도 있어요. 다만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줄어들 수 있으니 가능하면 통째로 드시는 게 더 좋아요. 사과를 샐러드에 넣어서 드셔도 맛있어요. 양배추나 양상추 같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영양도 더 풍부해지고요. 또 사과를 구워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구운 사과는 펙틴이 더 활성화되어서 장 건강에 더욱 좋답니다. 소화도 잘 되고요. 사과를 얇게 썰어서 오븐에 구우면 바삭한 사과칩이 돼요. 건강한 간식으로 정말 좋아요. 요거트에 사과를 잘게 썰어 넣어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유산균과 사과의 식이섬유가 만나서 장 건강에 더욱 좋답니다. 아침 식사로 드시면 든든하고 건강해요. 일곱 번째로 약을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사과가 일부 약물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특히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주치의 선생님께 여쭤보시는 게 좋아요. 약과 사과를 함께 드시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일반적으로는 약 먹기 2시간 전후로는 사과를 피하시는 게 안전해요. 여덟 번째로 속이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사과의 유기산이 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에 사과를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식사 후에 드시거나 조금씩 천천히 드시는 게 좋답니다. 또 사과를 드신 후에 속이 쓰리시거나 불편하시면 바로 드시는 걸 멈추시고요. 본인 몸에 맞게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홉 번째로 이가 약하신 분들을 위한 팁도 드릴게요. 나이 드시면 이가 약해져서 사과 같은 단단한 과일 드시기 힘드시죠.
그럴 땐 사과를 강판에 갈아서 드시거나 믹서기에 갈아서 드셔도 돼요. 아니면 사과를 삶아서 부드럽게 만들어 드실 수도 있어요. 삶은 사과도 영양가가 높고 소화도 잘 되니까 좋답니다. 사과를 작게 깍둑 썰기해서 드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천천히 씹으면서 드시면 침도 많이 나와서 소화에도 도움이 돼요. 10번째로 계절에 따라 사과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아요. 사과는 가을에 수확하는 과일이에요. 그래서 가을부터 겨울까지가 가장 맛있고 신선한 시기랍니다. 이 시기에 나오는 사과가 영양도 풍부하고 당도도 높아요. 하지만 요즘은 저장 기술이 좋아져서 1년 내내 사과를 먹을 수 있어요. 다만 가능하면 제철 사과를 드시는 게 더 좋답니다. 11번째로 유기농 사과를 선택하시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껍질째 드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농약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유기농 사과는 농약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서 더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물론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 일반 사과를 드실 때는 정말 깨끗하게 씻어서 드시면 괜찮아요. 12번째로 사과와 함께 드시면 좋은 음식들도 알려드릴게요. 사과는 치즈와 정말 잘 어울려요. 사과의 단맛과 치즈의 고소한 맛이 조화를 이뤄서 맛있고 영양도 균형 잡히거든요. 땅콩 버터나 아몬드 버터를 사과에 발라 드시는 것도 좋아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요. 사과와 견과류를 함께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견과류와 사과를 함께 드시면 영양이 더욱 풍부해져요. 뇌 건강에도 좋고 심장 건강에도 좋답니다. 13번째로 사과차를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과를 얇게 썰어서 말려두셨다가 차로 끓여 드시면 돼요. 따뜻한 사과차 한 잔은 속도 편안하게 해주고 기분도 좋아지게 해줘요. 계피를 조금 넣으면 향도 좋고 건강에도 더 좋답니다. 계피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 사과와 궁합이 아주 잘 맞아요. 겨울철에 따뜻하게 드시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14번째로 손자, 손녀들과 함께 사과를 드시는 것도 좋아요. 아이들한테도 사과는 정말 좋은 간식이거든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수 깎아주시는 사과 한 조각은 아이들한테 특별한 기억이 될 거예요. 함께 사과를 먹으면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사과를 이용해서 간단한 요리를 함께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어르신들 건강에도 정말 좋답니다. 15번째로 사과를 먹을 때 물을 함께 드시는 것도 좋아요. 사과의 식이섬유가 제대로 작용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물을 함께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변비 예방 효과도 더 좋아져요. 다만 사과 먹고 바로 물을 많이 드시면 배가 불러서 소화가 안 될 수도 있으니 천천히 조금씩 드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사과가 아무리 좋아도 그것만 먹으면 안 돼요. 균형 잡힌 식사가 제일 중요하답니다. 사과와 함께 다양한 채소, 과일, 곡물, 단백질을 골고루 드셔야 해요. 그리고 사과를 드시는 것과 함께 적당한 운동도 하시고 충분한 휴식도 취하셔야 해요. 건강한 생활 습관이 모두 함께할 때 사과의 효능도 더 빛을 발한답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사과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사과 하나에 이렇게 많은 비밀이 숨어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으세요? 우리 조상들이 왜 사과를 귀하게 여겼는지 이제 아시겠죠? 내일부터라도 아침마다 사과 한 알씩 드셔보세요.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몸에 좋은 변화가 느껴지실 거예요. 장도 편해지시고 피부도 좋아지시고 기운도 나실 거예요. 다만 본인의 건강 상태를 잘 살피시면서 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 몸이 불편하시거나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것도 좋아요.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보내시고 맛있는 사과로 활력 넘치는 하루 되세요. 오늘의 지혜를 구독하시면 더 건강한 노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